안녕하세요 회장님들, 가성과 감성사이 채널 서교동 김대리입니다. 벌써 칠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반이 날아갔습니다. 회장님들은 연초에 무슨 계획을 세우셨나요? 저는 십 년째 다이어트 하겠다고 똑같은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연초에 운동이나 식단 깔짝대다가 일, 이 킬로그램 정도 빠지고 다시 요요 오고 뭐 이런 패턴을 반복했었습니다. 올해도 역시 일월에 식단 살짝 하다가 포기했었는데요. 이월쯤인가 제가 매달 다니는 가정의학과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피검사를 하는데요. 이번에 혈당 수치가 안 좋게 나왔어요. 제가 고혈압에 고지혈까지 있어서 몇 년째 약을 먹고 있는데 이게 당뇨까지 오면 이제는 정말 죽겠구나 싶더라고요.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체중을 줄이는 게 먼저라고 하시길래 올해는 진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어트의 동기가 미용이 아니라 생존이 되다 보니까 마음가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 다년간 체중 감량과 요요를 반복하면서 얻은 지식들을 토대로 차근차근 다이어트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먼저 식단은 안 하는 걸로. 이게 식단을 해보니까 다이어트가 어느 정도 되었다고 생각되어서 또 이것저것 집어먹기 시작하면 반드시 요요가 오더라고요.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식사 관리는 따로 안 하는 대신에 예의상 야식은 안 먹는 걸로, 외식도 주 일 회 이상은 하지 말자 정도로 계획을 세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살을 급하게 빼지 말자입니다. 단기간에 체중을 감량하면 반드시 단기간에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다고 생각하고 일 년 동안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해보자는 목표로 시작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자입니다. 저는 운동을 안 하면 살이 안 빠지는 체질입니다. 대신 운동하면 효과는 보는 편이죠. 그런데 그동안 다이어트 하면서 유산소만 했거든요. 운동하는 만큼 잘 빠지긴 하는데 운동을 안 하면 바로 다시 찌더라고요. 이게 다 근력 운동 없이 유산소만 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시국에 피트니스 센터 가는 것도 좀 위험해 보였고, 나도 유행하는 홈트레이닝이란 걸 한번 해볼까 해서 집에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고요. 유산소 운동은 한 삼 년 전쯤인가 제가 샤오미 워킹패드 구매한 게 있거든요. 일단 이걸로 유산소 운동은 하고, 근력 운동은 처음엔 맨몸으로 스쿼트나 플랭크 이렇게 하다가 좀 익숙해진 뒤로는 무게를 추가해서 운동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는데 한 십오 분 동안 근력 운동 좀 하고 한 사십오 분 동안 유산소 운동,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뭐 이월은 준비 단계라고 치고 삼월부터 하기 시작했으니까 삼, 사, 오, 육, 사 개월 동안 했는데 체중은 구십 킬로그램 초반에서 지금만 팔십 킬로그램 초반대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홈트레이닝이라는 게 문제가 있어요. 이게 나 혼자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빼먹고 안 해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아무도 없고요. 뭐 동기여부는 확실하지만 그래도 힘들고 귀찮고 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뭔가 도움을 줄 만한 기기의 도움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샤오미 미밴드랑 샤오미 체중계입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미밴드는 미밴드 파이브고요. 지금 뭐 버전이 세븐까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체중계, 요거 쿠팡에서 한 이만 원 조금 넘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샤오미 미밴드와 체중계의 다양한 기능도 중요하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저의 몸 상태를 자동으로 기록해 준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요. 먼저 이 샤오미 체중계가 스마트폰에 어떻게 기록이 되는지 보여드리고 그 뒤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핸드폰에 제프라이프 앱을 켜놓고 한번 체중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중계에 올라가면 바로 뜨고요. 인식이 끝나면 바로 넘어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이 미밴드나 샤오미 체중계를 통해서 운동했던 기록이나 체중 기록이 지프라이프라는 앱에 바로 기록이 되고요. 여기에 기록된 데이터들은 아이폰의 건강 앱에 바로 동기화가 됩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헬스라는 앱에도 동기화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기록이 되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게 저의 육 개월간의 체중 변화를 그래프로 보여준 건데, 보시면 그래프가 들쭉날쭉 하잖아요. 이게 아무리 혼자 운동을 하고 있는 거지만 체중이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약간 마음속으로 각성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조금 덜 먹게 되고 조금 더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일일이 재고 기록하고 하기보다는 바로바로 자동으로 스마트폰에 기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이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 샤오미 체중계는요, 비엠아이 지수를 포함해서 체지방, 수분, 기초대사량, 내장지방, 근육량, 단백질, 뼈밀도, 신체 나이 등등을 분석해서 알려줍니다. 솔직히 저게 피트니스 센터에 있는 인바디만큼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지속적으로 계측을 했을 때 몸의 변화에 대한 추이는 가늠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키 백칠십사에 팔십일 킬로그램 오늘 측정이 됐고 체지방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 나왔거든요. 확실히 체중 감량을 하니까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일단 밤에 잘 때 코도 덜 골게 되고, 코를 덜 골다 보니까 좀 숙면을 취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고요. 그리고 체중이 줄면서 계속 먹었던 고지혈 약은 이제 복용 안 하는 정도의 수치로 돌아왔고, 혈압약도 조금 낮은 단계의 혈압약으로 지난달부터 바꿨습니다. 당연히 혈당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앞으로의 계획은 올해 말까지 지금 몸무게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더 감량할 예정이고, 체지방 한 이십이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만드는 게 제 목표고요. 올해 말에 목표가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다이어트 관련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성공해서 다시 이 영상을 제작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유익했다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